안녕하세요 여러분, 집에서 돈 버는 방법 집돈버 구쯔입니다. 네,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우선 좀 먼저 말씀드릴 게 많은데, 지난 금요일 상장 관련해서 충격적인 이슈가 많았습니다. 기분이 좋다가 또 안 좋아지다가 반복하면서 장이 마감이 됐었죠. 전체 주식장 자체도 크게 빠지기도 했고요. 미국장은 더 하락 없이 어느 정도 보합으로 끝났기 때문에 다음 주는 국내도 좀 기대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네, 이런 상황에서 그린광학 바로 월요일에 상장하는데요. 이후 핑크퐁, CMTX, 비츠로의 스펙까지 줄줄이 상장 이어집니다. 첫 주자인 그린광학 다시 반등을 해주길 바라봅니다. 자, 그럼 최종 점검 해볼게요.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상장 내용 바로 보겠습니다. 그린광학은 초정밀 광학 시스템 전문 기업이에요. 방산, 우주항공, 반도체, 디스플레이 등 고성능 광학 소재와 제품을 공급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중 방산 쪽 매출이 증가하고 있어서 기대가 좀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관사는 신영증권 단독이었고요. 공모가 16,000원, 시총은 1,800억대 상장합니다. 수요예측 결과에서 확약이 특히 높았고요. 유통금액은 600억대, 내일 단독 상장이죠. 여기에 기관 최종 확약, 네, 이번에도 90%를 넘겼습니다. <laughs> 이제 뭐 기관 투자자 거의 나오질 않네요. 계속. 그중 3개월과 6개월의 비중이 절반 이상이라서 질적으로도 양호하고요. 유통물량은 약 284만 주, 비율 24.3%가 됐고 기존 주주가 다수를 차지하네요. 결국 최종 유통금액은 454억 200억 넘게 줄였습니다. 이 정도면 가벼운 축에 들어갈 수 있겠네요. 바로 유통물량 세부적으로 보면 벤처금융 16.7%로 압도적 다수를 차지합니다. 그 외 개인과 일부 소액주주들이 있는데요. 결국 벤처금융의 단가 중요할 것 같고요. 보호회수에는 15일부터 나올 기관들이 있고 벤처와 전문 투자자도 각각 1개월 뒤부터 나올 수 있어서 상장 이후에도 오버행 우려는 계속될 것 같네요. 그리고 기존 주주 투자 단가인데요. 아까 벤처금융 쪽이었죠. 주당 취득가액이 대부분 7,000원대에서 10,000원 그 사이가 많고요. 11,500원이 일부 있지만 규모가 작습니다. 결국 유통물량 중 기존 주주는 초반부터 주가 올려주면 바로 나올 가능성 커 보이네요. 자, 그럼 실적과 공모가 다시 점검해 보겠습니다. 23년까지 디스플레이 반도체 위주로 매출 비중이 높았으나 업황 부진으로 매출 감소 적자 전환이 됐고요. 하지만 24년부터는 방산광학 매출이 확대되면서 다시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향후 실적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있어줄 걸로 예상합니다.
그 다음 공모가 산정 과정 보면 유사기업 5곳을 선정했는데 넥스틴 제외하고 나머지 4곳은 방산 분야 부품 및 시스템 사업을 하고 있고요. 퍼스텍은 통제장비 시스템 분야라서 유사성 낮아 보입니다. 결국 이 세 곳만 남게 되는데요. 이곳은 광학 및 센서 기술을 활용했고 방산 부품 사업이 있어서 유사성이 높다고 판단했고요. 이들의 PER만 따로 평균 계산해보면 31.35배가 나와요. 여기 27년 추정 당기순이익을 현가해서 97.7억 정도가 됐는데요. 방산 매출 비중 확대를 통해 26년 당기순이익 65.6억을 예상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현실성이 떨어지는 실적은 아니었던 것 같고요. 여기에 할인율 24.57%가 적용이 되면서 PER 낮아졌고, 그러면 공모가 대비해서 플러스 33% 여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유사성 높은 세 곳의 PER을 적용해 본다면 공모가는 60% 이상 상승 여지가 있게 나옵니다. 하지만 어디까지나 최대한 긍정적으로 생각했을 때 적정 가격이라고 본 건데요. 현재 적자 상태고 시총도 이미 피어 그룹 중 유사한 곳도 있어서 이렇게 주가가 오를 경우 부담되는 건 사실이에요. 결국 상장일 수급에 많이 의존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게 좀 이상해졌어요. 지난 금요일에 장 보면 노타부터 수급이 미친 듯 뛰었던 공모주잖아요. 이날 노타가 12%대, 이노테크는 24%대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얘네들은 이전에도 계속 하락세였고요. 게다가 전날 큐리오시스는 따따블 일찍 마감하면서 다음날 기대가 됐는데 다음날인 금요일 살짝 이렇게 올려주더니 이후 크게 하락하면서 결국 하한가로 마감이 됐어요. 그리고 금요일 상장한 세나테크놀로지 보면요. 기대치가 좀 덜하고 무거운 곳이었지만 그래도 시초가 116%, 고점 211%까지 큰 폭으로 상승을 했다가 4분 고점 찍고 나서는 지속 하락 추세를 보였습니다. 결국 종가, 시초가도 많이 무너뜨리면서 플러스 41%로 마감을 했는데요. 앞서 본 공모주들도 그렇고 수급 리스크 서서히 발생을 하고 있네요. 자, 그럼 최근 사례들 다시 보면서 정리해 볼게요. S2W부터 IPO 제도 개편이 적용되면서 확약이 올라갔고요. 그러면서 기관들이 다수가 상장에 묶이면서 수익률이 크게 뛰어줬습니다. 노타부터 200%를 넘다가 따따블이 나왔고요. 근데 이 흐름이 지난 금요일 세나테크놀로지 때부터 흔들립니다. 이렇게 연속 상장이 나오는 시점부터가 됐고요. 그린광학도 세나테크 바로 다음 영업일인 월요일이고 또 다음날 핑크퐁도 상장을 하죠. 앞뒤로 수급이 분산될 가능성이 있어서 이전처럼 따따블 이상 기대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200% 초과하는 것도 좀 부담되고요. 우선 150에서 200%로 잡았는데요. 동시호가 보면서 대응해 볼 생각입니다.
청약 결과 리뷰해 보겠습니다. 균등은 56% 확률 2주까지 받으셨을 거고요. 증거금은 전체 4.8조, 주당 1920만원 필요했습니다. 파킹 29%, 대출은 72%를 넘기면 되기 때문에 뭐 그렇게 높지는 않고요. 가성비 한 주는 1600주가 전체 탈락을 하면서 1800주가 됐습니다. 주당 1440만원이었고요. 22%, 54%로 수익 가능성 전체적으로 큽니다. 하지만 주가가 빨리 빠질 수도 있다는 점은 유의해 주시고요. 너무 고점 매도보다는 안정적으로 익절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주가 범위 볼게요. 그린광학은 공모가 16,000원입니다. 주가는 최소 9,600원에서 최대 64,000원까지 가능하고요. 저는 150에서 200% 받기 때문에 주가는 40,000원에서 48,000원 사이가 됩니다. 200% 부근부터 시총이 5,000억 넘어가기 때문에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데요. 이렇게 가더라도 살짝 찍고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신중해 주시고요. 그리고 목표 주가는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단순 참고만 부탁드릴게요. 네, 이렇게 그린광학 알아봤는데요. 우려와는 다르게 기분 좋게 높은 가격으로 월요일에 시작하길 바랍니다. 네, 그럼 상장일 매도 잘 해주시고요. 남은 주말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도 괜찮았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이 영상은 단순 정보 전달의 목적이 있고요. 이에 따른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는 점 꼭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